뭐야, 많다.
이건 안 보이는데 왜 총알은 보이냐?
어, 저, 와!
원래 전쟁이 그런 것.
뭐야, 왜 두 명 같이 죽어?
선발대 갑니다. 뒤에 기다리고 계십시오.
대장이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예.
후방에
아! 발사 발사! 녹여버려, 녹여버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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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아!
Man down, man down. 어디서 쏘는 거예요?
카운.
오른쪽 오른쪽에서 쏜다. 저
저기
저 오른쪽
넘어서는
그 길가에 길가에 에이 있어요.
시야 안 보여요. 뜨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
아니, 안 죽어도 떠요. 제가 아까 처음에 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생각보다 빡세다. 귀엽다.
이거 내가, 이거 제가 봤을 때 동쪽 아예 치던가 이래야 될 것 같네요.
남쪽 때문에 항공지원이 힘들어요 지금.
아, 영, 영, 자식 영감 왜 죽여요 갑자기?
괜찮으세요?
진짜.
박격포.
박격포래. <laughs>
박격포다 artillery, artillery인가 박격포인가.
이거 이거 부셔버리세요.
제가 뿔- 뿔까요 그냥 슈퍼로?
예, 돌 위에다가 올려놨어요.
네.
뺐어요. 클리어.
오, 오, 뭐야?
와!
뭐야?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아이 이 인간 잘못 맞췄네. 내, 내, 내 옆에 맞췄네. 어쩐지 쎄하더라.
무인 사격.
아이고.
저 북,
사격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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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중지.
저 북쪽에 에이에이 좀 없어주세요.
내려놔야 할 것 같은데요?
국민 일어났다.
오이씨.
쉣 컨 퍽.
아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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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laughs> 영감님.
어디서 없네.
뒤에요.
내가 내가 살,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바로 뒤에.
어.
안정화.
뭐라 그래, 뭐라 그래.
근데 뭐 했어? 뭐, 뭐 한 거야? 아씨, <laughs> 잠깐만. 나 뭔가 났는데?
적들이 지금부터 있거든요.
네.
항상 있어, 항상. 이 베트, 베트콩 놈들은 어디에나 있고 어디도 없어. 지금 우리 중에 한 명이 베트콩인지도 몰라.
저 여긴 저기 베트콩 아니야 저거 저거 뒤에 맨 뒤에 <laughs> 단지 단지 아저씨 저 베트콩 아니에요?
어, 음, 아니, 모자를 왜 그러고 끼고 있는 거지, 자네?
간방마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니, 지금 동쪽에, 동쪽에 적, 아니 뭐야, 저기 아니라 마을 있어, 마을.
존나 수상해.
Oh shit.
쏴보면 되죠.
뭐야 뭐야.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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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fuck. 건물 하나
아, 건물 하나 저기 있다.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다른 건물 있어 다른 건물.
건물 안에서 팔이 튀어나왔어요.
어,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건물이 건물이 베트남어를 한다.
건물에서 <laughs> 건물이 살아있다. <laughs> 건물이 살아있다.
<laughs>
우리, 우리 옹, 옹길에 부, 부비트려 놨으니까 돌아오지 마, 돌아가지 마세요, 옹길로.
어, 뭐야?
펀지 트랩!
아!
죽어,
앙펀지띠.
죽어버려서.
예, 죽어버렸네.
예.
가요, 가, 가세요, 빨리 가세요.
어우, 이, 이거.
이 안에? 수류탄 깔 수 있나 여기? 아, 뭐 안 되겠다.
어, 아, 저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어이씨, 튕, 튕겼다, 쏘다, 튕겼다, 튕겼다.
아, 아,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뭔 소리야.
아이씨.
<laughs> 아니.
들어가지 말고요.
뭐해.
튄다, 막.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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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우, 이거는 이건 틀렸는데 이거 목이 아예 꺾여가지고 돌아가 버렸는데.
어우, 완료.
빨리 와, 총 맞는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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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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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일단, 여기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매끈 보여, 매끈 보여.
포위당했다, 포위당했다. 총 쏜다 지금. 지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저,
지금 세 명, 세 명.
바로 앞에?
헬기 왼, 헬기 왼쪽에, 헬기 왼쪽에.
저기 왼쪽.
네 명, 네 명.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베트, 베트콩 놈들은 어디에나 있고 어디도 없어. 지금 우리 중에 한 명이 베트콩인지도 몰라. 아이씨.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요!
아, 이거 시대.
어, 살려줘요!
어, 우리 못 돌아갔어.
살려줘, 살려줘.
알려줘요.
나.
아니, 근데 이게 권총탄창 얻을 데가 없어. 야, 내 권총탄창 어딨어?
권총 쓸 일이 없길 기도하십시오.
한 시간 후.
근데 왜 신나는 브금임?
없죠.
본망했는데?
어, 망했으니까 신나먹으면 나오지, 당연히.
I do what I like, just what I like, and how I love it.
준비, 탑승 준비.
탑승 준비, 탑승 준비.
탑승, 탑승, 탑승.
타, 타, 타.
탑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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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승.
아, 실수로 claymore를 설치했다.
아, 빨리 타, 빨리 타.
탑승해요, 탑승.
탑승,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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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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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기기기기기기기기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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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go.
잘 있어라.
잘 있어라 이 그지 같은 동네야.
잘 있어라.
어우, 꺼져, 꺼져, 이 병신 새끼들아.
꺼져라. 꺼져버려.
어휴, 살았다.
어, 뭐, 정확히 여기 두,
오,
오, 파티다 파티.
두 개 쳤어, 여기 양쪽에.
<laughs> 파티다.
아, 마약 피.
얄레후.
야호!
미친.
오!
아, 다 썼다.
왜 안 끝나, 미션?
<laughs> 그러니까.
신난다. <laughs>
아, 있다, 있다.
오, 얄레후.
와.
오, 파티다.
아! 아이씨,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와, 살인이다.
저 누구야?
<laughs> 살인.
저 누구야? 저 어떤 새끼야?